야, 열 개 세 세트만 해.
열 개 세 세트는 딱
아이, 저 새끼는 세트가 필요 없다니까. 기본이 없는 어떻게 세트가 들어가.
아, 그럼.
기본이 있어야 세트를 하는 건데. 자, 이제 바로 옆에 올린 뒤 봐봐. 올려갖고 멈춘다고 생각하고, 이? 여기 내릴 때 천천히. 그리고 저쪽에다 뭐 던진다고 생각하고 봐봐. 손을 저쪽 던진다고 생각하고 해야 돼.
아, 안 하고 있었는데?
이거 만든 거 봐봐, 이렇게.
죄송합니다.
왜 사 초밖에 없어?
이걸 모아도 되지만 약간 어깨 넓이가 제일 좋더라고. 자꾸
이제 겁나 빨리 한다. 일 분?
멈춘다고 생각해, 이렇게. 멈춘다고 생각해, 항상. 안 쉬어? 너 보자, 너, 너, 너 할 때 보자, 내가.
어, <clears throat> 여섯 개. 오케이.
너 할 때 분명히 안 쉬었어.
열 개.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삼십, 삼십, 삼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 오십, 오십일, 오십,
이제, 요, 이제 요거 해갖고 최고 개수 많이 올리기 하자, 빨리.
오십구, 육십, 육십.
개수 많이 하기. 빨리 와, 빨리.
두 개 많이 했다.
여기서 하려고 거기서 하려고 그래?
어,
네?
거기서 해.
쉬다 이제.
나 바로 넘어갈게.
바로 한다고?
이게 몇 세트 지금?
아, 이거 옆으로지.
네.
야, 저쪽이.
니 내일 아침에 다리 아파 죽어버려. 지금 그렇게 많이 하면.
오!
그만하자.
괜찮아요.
뭘 괜찮아. 죽, 죽은디.
그만하자. 왜?
아, 한 번만.
아, 진짜 새끼.
너 칠십 개 해볼까?
우와!
아, 야,
멋있는 새끼.
육십일 개 했어요.
우와!
어, 이거 올해 동안 한 거예요.
어, 엉덩이 봐.
아, 진짜.
한 세트당 한 개씩.
네.
그래서
언제부터 했어요?
한 일주일 있어.
준성 많이 아파?
아, 아버지 엉덩이.
빨리 올려! 제, 최대 올려.
와, 아버지 가슴 진짜 좋다.
팔을 약간 구불려, 안쪽으로.
왕가슴이네.
어깨를 올리는 거니까 팔을 올려, 올려봐.
아, 승주야.
살짝 굽어서 올려.
빨리 해.
빨리 올려봐. 어짜, 다시. 하나 더. 준비 시작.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더 잘 올라갈 거야. 셋, 그렇지. 넷, 그렇지. 다섯, 그렇지.
오십, 오십일,
여섯, 그렇지. 일곱, 그렇지. 끝까지 올려.
육십, 육십일, 육십일, 육십사, 육십사, 육십일, 육십일,
아홉, 마지막 개. 열, 멈춰. 멈춰.
어, 잠깐만, 진짜 지금.
멈춰. 오케이.
칠십, 칠십, 칠십사, 칠십사.
어.
진짜.
그렇게 해야 생겨가.
어.
아까 안 봐야 된다고. 너가 알겠지?
야, 이거 몇 시냐?
어.
오십팔 분.
그래.
어, 나 학원 간다.
아니, 가야 돼.
양초. 갈 거야?
어, 아니, 갈 거야, 말고 가야 돼.
나 물 좀 마시고.
너, 어, 너 지금 가야 돼. 아니다.
나 오늘 학원 없어.
집에서 혼자 해라?
뭐 삼색 같은 거
나도. 아, 아, 카메라, 미안. 카메라만 됐어도 집에서 할 수 있는데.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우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라고.
열여섯, 열일곱.
뭐 오십 개인들 알아서 너 뒤졌어, 이제.
뭐?
열일곱?
아,
아, 뒤져 빨리 해야 돼.
한 세트에 몇 개예요?
이제 돼.
아, 기준아.
니들은 날 무슨 얼마나 잘하는 사람 알고 있는 거야?
네, 저 가야 돼요.
그래, 그래. 내 새끼.
잘 가.
네.
잘 가, 경준아.
네.
그 선생님한테 인사드리러 갔는데 페이스북에 옷 이렇게 입냐고 물어보신 다음에 아니
너 일수 아니잖아. 일 학년 새끼들 빨리 마시고 가, 이거. 우리 일 학년은 먹어도 돼. 졸라 열심히 했어.
네, 신경 쓰여 드시라고.
아, 빨리, 아, 이 새끼. 아, 거기 있는 만큼 먹어야 알지? 아, 하늘 봐, 하늘 봐.
근데 태훈이 가져왔는데.
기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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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아.
계속 먹어야지.
이것 좀, 이것 좀 조여줘.
아,
왜 하라고? 아, 이것 좀, 이것 좀
야, 지금 쪼이기 장인이지.
아, 맛있게 많이 먹어야지.
조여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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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옆에, 옆에. 아니, 그거 말고 또 어.
아, 그렇지.
와, 대박, 쪼인다.
아니, 아, 더 조여줄게 내가.
그렇지.
더 조여줄게.
그럼 말해. 아,
빡빡 조여줄게.
오케이. 아, 그냥 벌컥벌컥 마셔도 돼. 이제 아, 이 새끼 벌컥 먹을 줄 아는데? 술 잘 먹, 술 잘 먹었는데?
아, 맞아. 기준이, 아, 경준이가 뭘 잘 먹게 생겼어.
아.
통통 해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안 가.
잠시만, 우리 자전거 탈 수 있어요?
뭐가?
예?
탈 수 있지? 아, 너 허벅지 아픈디?
아야, 아야, 없어요.
괜찮아? 자전거로 달리는 몸이었구만.
자전거 엄청 많이
아, 아, 지렸다. 야, 이거 보이냐?
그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요요요.
허벅지가 강한 놈이 곧 거시기 힘이 세.
돌아와, 괜찮아? 다시, 다시 돌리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배 터지겠다, 씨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먹었을 때 배 채울까?
이렇게 다시 돌아와.
왜, 왜, 얼지 마.
오, 다시, 다시 뛰자.
뭐야?
그래.
으아, 제발.
오.
어.
야, 선생님 봐봐.
어?
왜?
잠시만요.
아니,
뭐 마셔, 빨리.
준아 너도 마셔.
저 이십 개 했어요. 이십 개요?
아, 뭐 좋다 마셔. 나 빨리 가고.
나는 오십 개 했는데.
안녕히 계세요.
오이.
잘가, 수고했다.
그냥 먼저 마셔. 내가 얘들아.
안녕히 계세요.
월요일날 보자, 내 새끼들.
잘가.
네.
응, 너도 마셔.
하나, 둘, 셋, 넷, 다섯,
빨리 너 마셔, 비누.
나 손,
저녁에 너희들 다 마셔 먹어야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나 손에 뭐, 손에 머리 있는데.
따라줄까 내가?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아이, 개. 어, 그, 그.
어, 너도 한 잔 마셔.
여섯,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백초,
배급 어떻게 됐대?
쉰하나, 오, 쉰, 아.
이거 부러졌어 지금.
몰라, 중앙 불 꺼져 있어.
어, 풀리는데요?
중앙쌤 없는 줄 알아가지고 문 열었는데 있더라고.
이거 한 번씩 조임손 해야 돼. 빨리요.
와, 승주.
<laughs>
잘 먹네.
어, 한 잔 더 마실 거야?
준아, 너 안 해?
저 안 했어, 전.
준수아, 운동 안 한 새끼들이 잘 먹어요 원래.
네?
뭔 말인지 알지?
네.
야, 지금 가?
궁뎅이를 뒤로 빼고 올려 그만.
하고.
그렇지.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아니 일곱, 열 개는 채워야 돼. 여덟, 아홉, 열.
아, 잠시만요.
두현 잘 가.
응, 음료수가 한 바퀴가 백 미터던데.
안녕히 계세요.
내려놔 올렸다.
네.
이걸 조여야 돼. 안 풀어지잖아 계속.
아니, 이거 돌려버렸어.
예.
우와, 운동 개 열심히 해. 와, 밑에 땀 제.
누가?
아, 이거 음료수야, 음료수!
재원이.
음료수야.
아, 음료수야? 아, 뭐라고.
어, 음료수 잘못 흘렸어.
뭘 그렇게 그렇게 또.
승창쌤!
왜, 왜?
어, 어, 저, 저희 안 보고 싶으셨어요?
뭔 일이여? 어, 안 보고 싶었는데.
아! 상처 하나도. 진짜요? 여기로 헬스장 옮긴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어.
아니, 아니.
네? 네, 근데 저 이제 가야 돼.
빨리 하라고. 와!
아니, 저 학원 가야 돼서.
와, 하려고 하면 가야 된다고.
아니, 진짜.
와!
나 이거
저 비열한 새끼.
아니.
와, 나만 하게 만들고. 한 번만 더 와.
알겠습니다.
어디서 도망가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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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창쌤이 한 번 더 하고 가라는 사람 네가 처음이야.
여기 유튜브 찍혔다. 유튜브. 방금 깨먹고 옷 입은 거. 어디, 어디.
괜찮아요, 뭘 안 해.
바보였다.
아, 궁뎅이만 보여, 여기서. 아, 반통, 반통.
보인다고요?
반투 여기 봐봐.
지금 보여요?
어, 반투 보여 봐봐. 보이지?
네.
반투. 아, 백만 뷰.
아무도 몰라요. 백고비.
백만 뷰.
백고비.
빨리 휴. 하나, 열 개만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고개 기울이지 말고, 아홉, 마지막 한 개, 열. 내려놓고. 할만하지?
네.
야, 너 뒤에도 안 했는데, 야. 뒤에.
네, 저 지금 하는 거예요.
앞에 옆에만 하고 있는데. 뒤에 다음에. 그래. 뒤에 이렇게 해야지, 뒤에 이렇게.
안녕히 계세요.
봐봐. 여기 올라오면 봐봐. 이렇게 뒤. 이렇게 올라오지.
네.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째, 이째, 이렇게 하고. 그럼 여기가 티 나와, 이제. 뒤 이렇게 하면 뒤 나오지. 없어, 거의.
있는.
쬐까밖에 없어.
아, 네.
빨리 가서 학원 열심히 공부하고.
안녕히 계세요.
오이, 힘들었지?
내가
세수 한번 해. 세수 한번 하고.
대수.
물이 제일 적게 나온 데를 들고 있어. 그 땀 냄새 나갖고 그 학원에 가갖고 앉아갖고 옆에 냄새 풍기면 너 이미지 확 좆돼버려.
야, 다리 펴봐. 다리 펴봐야 돼. 응.
깔끔해. 얼굴도 잘생겼는데 막 냄새 나면 뒤져버려.
다리를 더 벌려봐.
이거 이거 이 자식 또 또 또 이 자식.
아이, 시킨다니까 유튜브에.
여기 나와요, 여기?
그래. 네가 지금 태훈, 태훈이 갈구는 거 나온다니까.
신고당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래, 신고당해 너 그러다가 태훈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제가 사과 영상 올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어이,
아, 나 문 열고 와야 돼.
고생했다.
네.
그냥 문 안 잠갔어.
고생했어.
그냥 문만 닫았어.
나 거야 뭔가 생겨. 뭔가 알지?
네. 안녕히 계세요.
어이, 그냥
야, 이거 어떻게 알아?
그냥 열면 돼.
누르면 돼.
아니 뭐 안 눌러도 돼. 안 잠갔어 안 잠갔어.
아, 아 누르면 잠겨. <laughs>
안 잠갔어 안 잠갔어. 그냥 누르고 가.
알겠어.
어이.
야, 나
야, 나 아까 누구야? 제인이 누나?
태인이 누나 친구들.
아, 양말 신어야지. 양말도 안 신고 있네.
나하고 이제 닮아가고 있어. 나하고 닮아가고 있어. 준승이가. 양발 안 신고 오면 균형이 잘 잡혀져 나는.